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수입니다.
네, 시작해볼까요? 저는 배수호 친구 저 TV, 바비큐 타임, 네, 저 신유빈입니다, 신유빈.
네, 신유빈이고요. 전 배수입니다.
시작해봅시다.
일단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무한에계단이라는 게임인데, 이렇게 제가 보셨듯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위에 거기까지 태울 겁니다.
엘리베이터 타시죠. 네. 와우.
그리고 이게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최고 기록 724라고 하는데요.
네네, 맞습니다.
네, 떠는 애입니다, 떠는 애.
720입니다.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
인간이 아니라고. 에? 자, 갈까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컨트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다다다다다.
네, 갑시다. 아, 네.
잠깐만.
네, 갑자기 죽군요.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장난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이 참치가 너무 날뛰네요.
네, 제가 이게, 잠깐만, 잠깐만.
참치하고 콩콩을 합시다. 참치하고 콩콩을. 참치하고 콩콩을 합시다. 참치하고 콩콩을.
참치가 어떻게 뛰냐면, 아까 보셨듯이 완전 팔락팔락 뛰거든요?
이제 콩콩걸이 더 날뛰어요. 더 날뛰어요.
콩푸걸이, 한번 볼까요?
더 날뛰어요. 시작해볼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 잠깐만, 나 7까지 간 적 없는데.
와, 겁나 어렵죠? <laughs> 와우! 날뛰는 게 엄청나군요.
잠깐만.
야, 지금, 우리 어디 갖고 가냐? 아우, 참. 예, 도둑잡기 다음에.
나 얘로 한번 세워볼까?
야, 도둑잡기 가봅시다. 도둑잡기, 도둑잡기.
돌찾기는 이제 어려워요. 진짜, 제가, 알았다고요, 씨.
해봐요, 그냥, 씨. 야,
왜 어렵네?
그러면 이걸로 해야지. 걔 누구지?
뭐요?
비밀요원으로 해야지, 비밀요원.
아, 이거요? 이거?
아, 도둑잡기 한 다음에, 비밀요원, 비밀요원.
비밀이요. 아, 갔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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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우리, 거기로 갑시다.
왜.
그걸로 갑시다, 그거.
잠깐만.
검투사.
이거요?
네, 갑시다. 오랜만에. 시작!
근데 도둑이 저 위에가 있었어. 도둑 잡으려면 두 손으로 해야 돼, 이렇게.
야, 도저히, 야, 그건 뭐야?
참치요. 제발 도둑 잡아야 돼. 제발. 아, 도둑이 진짜 어려워요.
야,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한 손, 한 손.
아니, 도둑 봐봐. 한 손으로 하면, 내가 볼때 한 손으로 하면. 에, 도둑이 다시 도망가! 에, 도둑아! 도둑아, 제발 좀 살려! 아니, 도둑이 계속 도망간다고, 이렇게.
야, 도둑이야! 야, 미쳤냐?
잠깐만. 아, 이거 안 돼. 캐릭터가.
수호야, 너 근데 수호야 말이.
왜? <laughs> 아, 캐릭터가 고졌어요.
비밀요원으로 갑시다. 비밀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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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요원 아니면, 프랑켄슈타인, 좀 더 프랑켄슈타인 해봅시다.
아, 네, 잠깐만요. 이거 잡을 것 같아. 했어.
오, 제가 되는데요.
아, 근데, 내가 이런 걸 잘 못해.
비밀요원 빠르군요.
내가 쭉 가는 걸 잘 못해요. 내가 엄지손가락 힘이 약해서.
오, S만 모으면 보너스 타임 끝! <laughs> 뭐예요? 네, 저 있고요, 그리고.
침치고요, 응?
네, 시작합니다. 네, 보입니다. 도둑이 발이. 여러분, 도둑 잡아야 됩니다!
야, 이 미친놈아!
<laughs> 그런 말 욕 쓰는 거 아니야, 방송에서.
<laughs>
<laughs>
아, 얘 안 잡혀.
그, 도망가!
팔 아파.
야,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습니까?
아니, 못 잡을걸요?
잡아봤습니까?
아니, 네, 잡아왔는데, 이게요, 잡으면 잡을수록요, 도둑을 하잖아요?
네.
도둑이 점점 더 속도가 빨라져요. 그래서, 신기합니다.
도둑 잡아보니 어떤 느낌이 들어요?
도둑 잡으면요, 코인을 일단 1000개 줘요.
네. 네, 또, 그 다음에 또. 아, 그래서 아까 1000개가 있었군요.
아, 네.
우리 이걸로 갑시다.
이걸로요?
잠깐만, 잠시만요.
잠깐만요. 두 손으로 하기 플레이.
뭐예요? 두 손 되게 빠르군요, 두 손.
아, 사기.
아, 잠시만.
프랑켄이요? 프랑켄이요?
아니, 잠시만.
아, 이거 뭐, 주사 이게
이게. 자, 랜덤으로, 랜덤.
저 고민.
아, 잠깐만요. 이걸로 가봅시다. 외계인. 잠깐만요. 저 외계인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엔 신유빈이 플레이하는 겁니다.
야, 모르겠다.
막 가보세요.
아까 저는 그 무한 모드만 잘해요, 무한 모드. 아, 나 뭐하냐.
잠깐만. 아, 외계인이 겁나 커가지고 이 시야를 가려요.
딴 걸로 해, 딴 거.
네, 잠깐만. 딴 걸로 할게요.
뭐냐? 그것도 못하냐?
아, 딴 걸로 하자며!
아, 머리, 씨.
아저씨!
프랑켄슈타인 가보죠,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당신 검투다 되게 멋있죠?
어? 프랑켄.
있었던 것 같긴데, 넘어갔군요.
없어요. 아, 저 그냥 그걸로 할까요? 저 고민형은 진짜 자신이에요.
아, 진짜 해봐요. 또 못 찾아요, 문제는. <laughs> 와, 겁나 빠르군요. 오, 저 도둑 잡힐까 말까, 잡힐까 말까.
보너스 먹었다.
보너스 모았다요.
보너스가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만 잡아요.
보너스 모으세요?
아니, 도둑이 왜 이렇게 빨라?
도둑이 겁나 빨라요.
아, 도둑이 무슨 우사인 볼트보다 빨라.
보너스 가셔야죠.
<laughs> 잠깐만.
우사인 볼트.
보너스. 보너스 어떤 거냐면, 딱 이렇게 돼요.
네, 뭐. 그러면 시작!
근데 보너스 버튼은 이렇게 딱 10초가 주어지는데, 이렇게 보너스 버튼을,
시작합시다! 시작!
참치 떠있다! 참치 떠있다! 참치 떠있다!
<laughs> 갑시다! 네, 배수호 선수 못생겼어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너도 못생겼어요. 참치 죽었어요, 이제.
근데 여기다, 네, 근데 방송에서 알려드리는데 배수호 선수 못생겼어요.
아, 너도 못생겼잖아요.
역시. 잠시만. 우리 해적으로, 해적 없죠.
저 이제 무한, 이거 하죠. 제가 싱그러워서 그러는 겁니다. 방송에서 누가 저렇게 시끄럽게 하래요?
목이 안 되군요.
조용히 하시고요. <laughs>
먹으셨어요, 하셨어요. 곰도 이렇게 느려요. 참치 막 날뛰고.
아, 잠깐만요. 273밖에 안 돼요.
아니요, 다른 걸 합시다.
아, 그래요?
프랑켄슈타인 갑시다, 프랑켄슈타인.
저 지금 방송을 3분 남았어요.
잠시만. 이걸 합시다. 어?
이거요?
방송 못 나온다고?
3분 남았어요.
이거 어떻게 알아?
아, 그냥 제가 하는 거예요. 추추부대나 할까요?
아니요.
프랑켄슈타인이요? 오케이, 프랑켄.
프랑켄슈타인 가봅시다. 네, 프랑켄슈타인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오케이, 프랑켄이요?
네네.
기사. 이거 어떤 거냐면, 스타면 이렇게 돼요. 하나, 둘. 근데 번개가 없는 곳에 안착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번개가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번개가 없는 곳에 하나, 둘, 셋 하면 그 자리에 있어요. 그래요? 하나, 둘, 이렇게.
오!
하나, 둘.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번개 있는 곳에서. <laughs> 오, 잘하군요.
아, 바뀌잖아.
천재다, 야.
잠깐만, 미치겠다.
잠시만. 참치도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참치 구이가 돼야 되는데?
잠시만, 우리 팬티 바꿔봅시다. 팬티.
팬티요?
<laughs> 제가 팬티라 그랬습니까? 당신 오늘 팬티를 씌워버리는 주제.
주제? 주제는 뭐예요?
그게 아니죠. 루돌프 갑시다, 루돌프.
아, 루돌프 가죠.
루돌프를 그냥 하나님에서 다 주더라고요, 그냥.
아, 그니까요.
<laughs>
1, 4,
오, 얘 랜덤인 것 같은데요.
2, 1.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이 바보야. 그것도 못하냐.
아니, 시청자분들이 보시는데, 천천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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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너 진짜.
나 끝까지.
칼리표, 칼리표, 칼리표.
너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죽었잖아요.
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아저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왜?
에이씨.
아, 왜요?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왜요, 왜요?
제가 땅보드는, 잠깐만요. 재미가, 아, 정글이 없어요. 아, 나도 있는데.
아, 어쩌라고요?
아, 랜덤! 네, 이걸 사십사.
아니, 저는 그런 거 못 사요. 안 사요.
돈이 부족하잖아, 이 비보야.
안 산다고, 이 비보야.
이응.
이후, 무한하죠.
얘는 이걸로 제가 어울리는.
파도모 할래요?
네, 파동모드로 갑시다. 아, 잠깐만요.
저 해볼게요.
파동모드는 사람을 바꿔야죠. 서퍼로 갑시다, 서퍼. 아, 이걸로 갑시다, 서퍼, 서퍼, 서퍼.
서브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빨리 이것만 하고, 이 한 판만 하고 방송 끝냅시다. 아니, 한 번 더 하는데.
아닙시다.
아, 그러면 방송을 못 찍어요.
네, 갑시다.
이것만 한 판 하고.
이거 다음에 드래곤 레이드로 갑시다. 드래곤 레이드. 오, 뭐야, 얘도 왜 이렇게 정신이 팔리냐. 얘 서핑보드 못해. 아, 파도에 쏟으면 안 되는 거죠?
아, 지금 지가 파도에 타고 자, 한 번만 더 끝낼게요.
아이고, 바보군요.
방송 한 번 끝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이번엔 무한모드로 갑시다, 무한모드. 나갑시다.
아, 무한모드요?
무한모드 하면 비즈니스맨 아닙니까? 비즈니스맨.
비즈니스맨이죠.
비즈니스맨이구나. 비즈니스맨인 줄 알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무한모드를 하고. 자, 지금 초기록을 세우는 걸 조용히 하시고요.
너나 조용히 해요.
아빠 자잖아.
아, 목 아픕니다.
제가 초기록 723을 한번 세워볼게요.
오. 아, 어쨌든 그냥 갑시다. 그냥 끝냅시다. 네, 지금까지 배수호 타임이었습니다.
끝낼게요. 잠깐만요, 그냥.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희 지금까지 배수였습니다.
신유빈의 썸!
그러면 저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신유빈의 썸입니다.
여러분, 그럼 바이!
신유빈의 썸!